매일 걷는 익숙한 골목길. 우리가 사는 마을에 대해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CCTV 없는 골목, 난간없는 가파른 경사로, 골목마다 버려진 쓰레기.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 마을의 안전을 위해 포천 시민들이 직접 나섰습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안전한 포천. 지금부터 그들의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선선한 가을날, 조용하고 한적한 어느 골목. 사람들이 모여 이곳저곳을 살피고 있습니다. 무엇을 하는 걸까요?
오늘은 영중면 양문리에서 여성친화도시 시민참여단 여러분과 함께 안전한 마을을 조성하기 위한 모니터링을 하는 날입니다. 영중면 양문리 골목골목길을 다니면서 이 지역의 환경을 어떻게 개선하면 좋을지 함께 살펴보는 그런 날입니다.
환경적인 문제나 안전 문제에 대해서 사실 우리가 불감증인 경우가 많아가지고 우리가 이 모니터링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또 시청에다 이야기를 하면 또 주무관님이 워낙에 또 열성적이셔서 바로바로 또 처리를 해주셔요. 그래서 그 재미로 그게 하나씩 고쳐나가는 걸 보니까 진짜 보람도 되고 우리 주변의 어르신들이나 어린이들한테도 도움이 되는 그런 도시가 되는 것 같아서 아주 뜻깊다고 생각합니다. 꼭 반드시 필요한 게 이 모니터링이라고 생각합니다. 안전 모니터링을 한 단어로 생각한다. 그럼 지킴이. 포천시의 여성이나 취약계층의 노인분들, 어? 어린이들을 지킬 수 있는 하나의 길라잡이가 된다고 생각해요.
저희가 선단 소흘 쪽에 안전 안심 거울을 했는데 모니터링 결과가 반영이 되어가지고 되게 뜻깊게 생각을 했고요. 시민 참여단은 미소다. 어르신이나 아이들이나 엄마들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여성 친화도시 사업은 다섯 가지 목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중 하나의 목표인 지역사회 안전 증진에 대한 사업입니다. 작년에는요, 저희가 선단동이랑 소흘읍을 다녀왔어요. 하반기에. 선단동은 셉테드 마을 사업이라고 해가지고 협업을 해서 지금 도로 포장 진행 중이고 가로등도 설치하고 안심벨, 씨씨티비가 다 설치된 상황이거든요.
여성 친화도시 하면 여성들만 되게 생각하는 것처럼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그 저희 여성 친화도시 여성은 여성만을 지칭하는 게 아니고 아동, 청소년, 노약자 이런 분들 모두 다 포함하는 개념이거든요. 사회적 약자를. 그래서 그분들이 사시기 편한 도시를 만드는 게 저희 최종 목표예요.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모두가 안전하고 행복한 포천을 위해 우리 함께 만들어 볼까요?
시민이 만드는 안전한 포천!